자, 저희 4단원 종합문제 5번 문제입니다. 지금 문제 내에서 GDP의 한계점을 보기 위해서요. 현재 문제가 이것저것 자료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그림의 가는요. 한 국가 내에서 일정한 기간 동안 실제로 이루어진 모든 생산이에요. 나는요. 정부가 조사해서 발표하는 GDP에 포함하는 생산물이고요. 지금 다는 국민의 복지 수준 향상에 기여하는 생산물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실제 GDP는 어떤 측면들이 있냐면 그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생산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실제 국민들의 복지 수준 향상에 기여하는 생산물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말 먹고 살기 좋게 생산이 이루어지는 것은 현재 B의 영역이 되는데요. 지금 이 A, 정부가 조사해서 발표하는 GDP 중에 국민의 복지 수준 향상에 기여하지 않는 생산물이 A에 들어가는데요. 그럼 이 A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은 그런 거예요. 만약에 환경오염 같은 것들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이 환경오염 발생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생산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무슨 태안반도 같은데 만약에 유조선이요. 기름 유출이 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기름 유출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는 다시 돈을 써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생산이 이루어지는데 결국 그 생산은 환경오염의 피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루어진 생산이기 때문에 복지 수준에는 영향을 줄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복지 마이너스 시키는 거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C의 영역은 무엇이냐? GDP의 측정은 안 되는데 실제 복지를 더 증가시키는 것들. 그래서 뭐 봉사활동에 대한 거라든지 또는 가정주부의 가사활동에 대한 거라든지 다 먹고 사는 인간답게 살아가는 생활들에 영향을 주긴 하는데 GDP에 포함되지 않겠죠. 그 다음 D는요. 지금 생산이 이루어지기는 했지만요. 그게 결국 GDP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들이 표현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가볼게요. 변호사의 법률 상담 봉사활동은요. 실제 생산이 로 측정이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봉사니까. 하지만 이게 복지 영역에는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요. C의 영역에 들어간다 보실 수 있고요. 의사의 진료활동이요. 의사의 진료활동 같은 경우는요. 현재 생산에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복지 수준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B에 들어가는 게 맞고요. 자, C예요. 주부의 가사활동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실제 생산에도 들어갈 수 죄송해요. 복지에는 표현이 될 수가 있죠. 하지만 얘는 시장에서 생산으로 포착되지 않기 때문에 생산에는 들어가지 않는 것. 그래서 디귿 맞는 표현이 되고요. D예요. D에는 여가활동이 포함이 된다. 여러분 여가활동에 대한 거는요. 복지에 영향을 주는 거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생산에는 표현이 안 되는데요. 복지에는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C 영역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정답 되는 건 니은 디귿이고요.
그래서 GDP 같은 경우는 실제 복지 수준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지표는 아니에요. GDP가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수업 시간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원래 GDP라는 지표가 완벽한 지표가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이란 측면을 그나마 국민 경제의 상황에 따라서 측정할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유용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우리가 GDP를 측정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번 문제는 GDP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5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